네, 안녕하세요. 어, 메가톤 staking이 나와가지고, 네, 열심히 원화 채굴을 하는 도중에, 예, 다 집어치우고 칼퇴근을 했습니다. 네. 음, 이거 원래 선착순이었는데, 어, 시간 공지 이딴 거 없이 바로 그냥 출시가 됐습니다. 어, 시월 삼십일일 다섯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바로 출시가 됐고, 어, 지금 일단, 일단은 보시면 반응부터 한번 볼까요? Staking. 어, 다 팔린 거, 제일, 제일 큰 거, 그 다음 거 요렇게 팔렸고, 나머지는 막 자리가 조금 있긴 있는데 뭐 예상대로 그렇게 뜨거운 반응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오지스 마케팅이, 네, 아실 분도 아시겠지만, 네, 태규, 태규 사장 나가고 난 이후로 별거 없죠. 네, 일단 저도 오늘 원래 오지스가 선물해준, 네, 무한 떡락 때문에 요즘 투잡 쓰리잡 한다고 원화 채굴에 그냥 제 영혼과 모든 에너지를 다 갈아넣고 있습니다. 이거 staking docs 한번 살펴보시면 그 기존에 있던 예전 그 클레이스왑이랑 메쉬랑은 다릅니다. 네, 얘네들이랑 다르게 나와가지고 저도 사실 약간 같, 같게 나올 거라고 기대했는데 이렇게 다르게 나와가지고 조금은 당황은 했어요. 어쨌든 이거 한번 쫙 살펴보시면 되고, 어, 이벤트 참여권, airdrop, 뭐 drops 이런 거겠죠. 사실 내용 이거 한번 쭉 보시면 저는 사실 큰 기대는 안 됩니다. 큰 기대는 안 되는데 뭐 어차피 네, 개떡같이 물린 거 그냥, 그냥 갑니다. 네, 어차피 여기 오지스한테 너무 깊게 들어와가지고 저는 빠져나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차트 한번 보시면 맥시입니다. 여기 이, 요, 이 떡락 때부터 쭉 이제 오다가 요, 요 언제야 이거 팔월 달부터 거래량이 조금, 네, 생기기 시작은 했네요. 여기 거래량 매집 구간이면 좋겠지만, 네, 제 희망이겠지요. 네. 어쨌든 저도 요즘에 방송을 많이 녹화를 못하는 게 뭐 애도 봐야 되고 원화 채굴 한다고 진짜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게 요즘 지내고 있거든요. 네, 이 하락장에 열심히 뭐 한두 개라도 더 모아야 되니까. 어쨌든 요즘에 저기 비트 이티에프 때문에 분위기가 슬슬 살아나고 있는데 우리 오지스 여기 코인들 다 안 올라서 좀 많이 속상하신 분들 많으시죠? 어쩌겠습니까? 네, 저는 내돈내산이라서 불평불만도 할 데가 없네요. 일단 오늘 이렇게 스테이킹 나온 것 때문에 조금 빨리 퇴근해가지고 시간도 살짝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 올려봤는데, 장점 좋아지면 네, 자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다들 힘내시고 이제 날은 추워지지만 코인 시장은 아주 활활 타오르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분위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다들 화이팅 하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뿅.